아, 콜라 너무 맛있고.
애 맨날 콜라만 먹어.
아, 내가 콜라 먹는 게 뭐, 너도 맨날 하루에 콜라 다섯 개씩 먹잖아.
어쩌라고?
똑똑똑. 어, 뭔 소리야? 뭐지? 어, 누구세요? 집 잘못 찾아왔어요. 나가요! 아니, 왜 남의 집에 막, 막 찾아오세요? 그거 주거침입이에요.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
저, 저, 할 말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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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지금 남의 집에 들어갔음에도 그런 말이 나오나요?
저 진짜 마지막 손에 노블왕국 밥먹는
안 돼요.
예? 저번에 노블왕국 뺀 거 구한다고 했는데 왜 안 되는 거? 십
아, 그거. 피티가 멤버 너무 많다고 그냥 이벤트를 강제로 종료시켰어요.
예? 안 돼. 어떻게 이벤트를 강제로 종결시 버릴 수 있을? 저 진짜 로블왕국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로블왕국 들어가게 해주면 안 될까요?
되겠나요?
아, 진짜 로블왕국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, 아, 그러냐 비티엠 때 한번 말이라도 해보세요.
네, 한번 시도라도 해볼게요.
어, 혹시 이제 저 들어갈 수 있나요?
님 혹시 라이벌 잘하나요?
예? 갑자기 라이벌이 뭐요?
피티가 라이벌 잘해야지 로블왕국 들어갈 수 있대요.
예? 저 라이벌 엄청 못하는데. 예? 그러냐 라이벌 연습할 시간이라도.
그건 연습할 시간 딱 오 일 줄게요.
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 이름은 쭌이고 오 일 뒤에 제 집으로 찾아오세요.
어, 빨리 와.
어, 드디어 왔군요. 엄청 기다렸어요. 어, 근데 옆에 계신 분은 누구예요?
제 매니저요.
아, 일단은 누구랑 대결할 거예요?
저랑 제 매니저요.
아무튼 제 집으로 들어오세요. 대결합시다.
여기서 잠깐 첫 영상이라 편집 실수를 많이 해서 라이벌 소리가 안 납니다. 죄송합니다.
와, 라이벌 진짜 오랜만에 한다.
저 일단 매니저님이랑 같이 대결할래요. 자, 일단 뜹시다.
나는 관전해야지.
아, 진짜 긴장된다. 안 돼. 안 돼. 라, 안 돼. 드디어 이겼다. 와.
아니, 매니저 잠수 타지 마!
아니, 이걸 역전한다고? 아니, 칼때 왜 이렇게 잘하는데? 와, 이거 진짜 이기는 건가?
아니, 매니저 왜 잠수를 타는데?
와, 이겼다!
어, 축하해요. 이제 저랑 드셔야죠.
아, 진짜 긴장된다. 와.
와, 이걸 이기네.
와, 이걸 이기네. 체력 없었는데.
예측샷. 아니, 주먹이 이렇게 아팠나?
안 돼, 이거 지다니. 잠깐만요. 플루님한테는 이겼고 유니님한테는 졌는데 그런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럼 그냥 멤버 시켜줄게요.
와, 드디어 멤버가 되다니. 와!
끝.